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렉서스 NS300에 관해서 간단하게 디자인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준비했어요. 자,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잠깐 시간을 짬을 내가지고 디자인적인 리뷰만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렉서스 NS300h에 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일 것 같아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외부 리뷰 한번 보고 올게요. 네, 렉서스 NS300의 외부 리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일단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라 예전에는 일렬로 되어 있었던 헤드램프가 삼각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 삼각형으로 바뀐 게 디테일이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 에어덕트는 이건 좀 멋으로 단 거예요. 스핀드 그릴을 보시면 렉서스 차량의 아이덴티티이죠. 그래서 정말 세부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촘촘하게 디자인이 잘 해놓아서 매우 괜찮습니다. 이거는 정말 렉서스의 자랑이죠. 렉서스 NX는 렉서스의 컴팩트 SUV를 부르는 이름입니다. 렉서스의 N은 nimble, 빠르고 날렵하다라는 뜻이고 X는 크로스오버, 도심형 SUV라는 뜻이 있습니다. 앞부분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안정감을 갖추는 디자인입니다. NX의 장점은 이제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이죠. 가만히 있어도 치고 나가는 듯한 디자인. 이 부분에 매료돼서 다들 렉서스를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휠을 보시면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슈프림은 실버랑 블랙 투톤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그젝트 큐브이기 때문에 골드랑 블랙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역시 캐릭터 라인이 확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른 렉서스 SUV와는 차별점은 역동적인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의 색깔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렉서스 NX300H인 것 같습니다. 뒷부분을 보셔도 이 역동적인 이 라인은 굉장히 좋아요. 좀 나와 있는 이런 약간 3D 입체적인 느낌도 들 수 있고요. 그리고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 이제 쭉 모여있는 이게 삼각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네, 생각보다 차체 크기에 비해서 넓지는 않고 폴딩 같은 경우에가 이제 원터치 전동으로 돼 있어요. 이게 또 장점이에요. 굳이 이제 손으로 할 필요도 없이 꾹 누르시고 계시면 한 번에 내려가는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스티어링 휠을 보시면 굉장히 좀 단단하게 둥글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렉서스만의 특이한 색깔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약간 분위기를 보면 느낌적으로 조금 앞으로 가 있는 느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일직선이 아니라 이렇게 눕혀져 있는 느낌이에요, 전반적으로. 그리고 대시보드 마감 이런 것도 괜찮고, 여기 가죽 대시보드는 이제 손으로 직접 수제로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나름 이렇게 전에 ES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있어서 좀 심심했는데 이 친구는 그래도 양쪽 다 나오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부분을 보면 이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해요. 약간 렉서스 앞부분과 비슷하죠. 앞부분도 약간 이렇게 삐죽 튀어나온 식으로 역동적이게 표현한 만큼 이게 내부도 굉장히 역동적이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어 노브가 오른쪽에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이유가 뭐냐?
일본 차 같은 경우에는 그 운전석이 한국과 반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 차다 보니까 일본에 맞게 나온 거고, 이 디스플레이 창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패드로 조절을 하는데 이게 마우스인데 처음엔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중에 쓰다 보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에코 모드와 스포츠 모드 돌리는 게 있어요. 그리고 노멀 모드로 들어가려면 이렇게 클릭으로 이제 돌려주시는 거고, 이 외쪽으로 컵 홀더 존재하고, 이거 보시면 거울도 있습니다. 네, 이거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죠. 그래서 이쪽에 손거울도 세팅해주는 이런 섬세함 렉서스입니다. 그리고 가죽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브라운 계열인데 이뻐요. 네, 굉장히 이쁘고, 오늘은 간단하게 디자인 리뷰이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부분만 봐주셨으면 해요. 썬루프도 이제 일반 썬루프로 잘 되어 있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좁은 편입니다. 그렇게 넓은 차는 아니에요. 컴팩트 SUV다 보니까. 네, 그리고 내부적인 디자인은 크게 오히려 ES보다는 조금 더 깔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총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렉서스 리뷰를 간단하게 마치고 이제 차를 잠깐 내어주신 이제 차주분은 차를 타고 이제 가셨고요. 새 차를 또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일정을 보러 가셨고, 제 차 안에서 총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런 디자인 부분적인 거는 엄청 역동적이에요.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정숙성은 정말 보장합니다. 정말 KTX 가는 소리 정도밖에 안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확실히 보장이 되고, 그리고 저 NX300의 특징은 4륜으로 회생이 돼요. 보통 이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MG1, MG2, MGR 뭐 등등 있어요. 이건 나중에 제가 하이브리드 관해서 영상 찍을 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 NS300h 같은 경우에는 MG2랑 MGR이 적용이 돼서 앞바퀴와 뒷바퀴 전부 다 회생제동 기능이 있어서 뭐 다른 하이브리드 기술력보다는 조금 더 우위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엔진 모터량은 동일해요. 그래도 뭐라도 좀 더 들어간 게 좋겠죠. 그러니까 디자인은 보셨다시피 굉장히 역동적이고 괜찮습니다. 뭐 내부 디자인도 NX의 외부 디자인과 비슷하게 이렇게 역동적으로 딱 꺾여 있는 그런 포인트도 좋았고요. 그 터치패드만 적응하시면 크게 문제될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자동차 리뷰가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좀 급하게 잠깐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영상을 찍고 촬영을 한 거기 때문에 디자인 정도만 봐주시고, 자세한 옵션이나 기능 같은 경우에는 따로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 문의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시는 상세 버튼, 여기 아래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